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여러분들의 이름을 잘 쓸 수 있게 도와드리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는 이름을 가지고, 문장을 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특히 한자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한자로 올려주셔야지 오류가 안 생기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름만 떨렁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요. 뭐 좀, 뭐, 그래도 예의상, 예? <laughs> 좀 이렇게 다른 말도 좀 섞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데 이 굉장히 댓글을 좀 능숙하게 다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일단은 내가 다 접수하고 있습니다. 자, 알림을 잘, 그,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은 영상이 올라가니까. 근데 가끔 빼먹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자, 너무 늦게 안 올라온다 그러면 댓글 한번 더 달아주시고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강시성 가지신 분이고요. 참 이게 이것도 활자로 보면은 참 웃기죠, 그렇죠? 예, 멋있게 쓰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거의 뭐 차이가 없이 이렇게 썼죠. 가로획을 오히려 위를 더 길게 쓰는 경우도 있어요. 자, 여기서 계집여자를 좀 이렇게 세워서 쓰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렇게 좀 세워서 쓰는 경우입니다. 근데 보통 이런 형태가 많이 보이는데 이렇게 쓰니까 조금 어렵더라. 그래서 이 계집여자의 그 방향만 조금 그 설정을 해, 이제 수정을 해주면은 굉장히 강시성 가지신 분들은 안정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또 이거 생, 그 옛날에는 이 자료를 찾아보면 생강강이랑 같이 쓰고 있어요. 자형을 자체를. 자, 위에를 이제 요거는 거의 편차가 없이 썼죠. 어, 이번에는 어떻게 보여드릴 거냐면 중심을 설정해 놓고 이렇게 서로 호응이 되게 이렇게 마주보게 점을 찍으시고, 자, 석산자 쓰는 기준에 길고 짧고 내려온 다음에 여기서 더 길어요. 마지막 획이 살짝 더 위에 거보다 살짝 아주 조금 더 커요. 그래서 대중소를 이루게 쓰시고, 여기서 길게 내려왔잖아요. 길게 하지 말고 좀 짧게 해서 옆으로 가요. 옆으로 좀 짧은 듯하게 해서 옆으로 오고 이걸 더 길게 이렇게 빼세요.
제가 설정해 드리는 대로 영상 보시면서 그대로 따라 하시는 겁니다. 자기 의견이 앞세우면은 안 돼요. 되는 게 없어. 꼭 그런 경향이 많아요. 예. 그리고 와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 많아요. 이렇게 하면 좀 옆으로 좀 확 주저앉는 느낌을 받죠? 예. 그리고 가로획을 지나치게 너무 많이 길게 안 그어도 돼요. 요거보다 좀 더 크게 해서 이런 스타일로 쓰시면은 좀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예, 자형 자체를. 예. 이게 맞다 틀리단 아니고 어, 보기 좋고 쓰기 편한 쪽으로 설명을 드리니까 이 설정에 의해서 반드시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행서로 갔을 때는 좀 더 쉬워지죠. 예, 좀 더 쉬워지죠. 네, 요 기준에 의해서 써질 거예요. 예. 자, 획가, 획이 한 번에, 이건 어, 중간에 떨어지는 게 없이 한 번에 가는 거니까 좀 찬찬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연결되죠. 그렇죠? 이렇게 연결됐어요. 근데 여기서 끊는 게 아니고 한 번에 이렇게 타고 들어와요. 계집여자까지 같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연결됩니다. 이렇게 연결성이 있죠. 한 번에 딱 쓸 수 있다. 자, 이제 이어서 이름자 볼 텐데요. 종자, 또 쇠복종자 나왔어요. 쇠복종자 앞에 영상에서도 올라간 게 있는데, 아, 많이들 안 보시니까 <laughs> 또 설명드려야 돼요. 앞에 형식이랑 같은 비슷한 형태로 소개를 합니다. 자, 이 자는 여기가 아이동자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 옛날에는 같은 글씨, 같은 글자로 인식을 하고 뭐 혼합해서 혼용해서 쓰긴 했는데, 지금은 이름자 같은 경우는 딱 자기의 그 고유한 거니까 그 자를 딱 쓰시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중심을 잡아놓고 이건 삼분의 일로 나누세요. 근데 삼분의 일만 쓰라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뭐 별반 차이 없이 쓰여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 자, 그래도 원칙을 말씀드려야 되니까. 자, 변으로 올 때는 이쪽 파인 부분이, 세금의 파인 부분이 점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 길이가 길게 할 수도 있고 짧게 할 수도 있어요. 짧은 거 보여드렸으니까 긴 거 할게요. 보면 오른쪽이 굉장히 그 짧아지죠. 그렇죠? 왼쪽이 더 길면서 이만큼이 날아간 거예요. 딱 없앤 거예요. 이 끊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쪽이 더 좀 커지면서 살짝 이렇게 커지면서 두 칸을 차지해서 넉넉하게 쓰시면 좋다. 자, 별반 차이 없었는데 요거보다 살짝 올라가게 쓰는 게 좋겠죠. 이렇게 길게 해서 붙여서 좀 길게 긋고, 자, 이렇게 됐죠. 그럼 간격이 비슷, 이제 간격을 비슷비슷하게 맞춰주는 게 여기서 포인트예요. 그리고 요거보다 요거 가로형 마지막 한 거만큼만 하고 중심 맞춰서 여기서 가운데, 여기가 정 가운데예요. 항상 가운데가 어딘가를 잘 보셔야 돼. 이렇게 하고서 어, 위에 거보다 뭐 조금만 작게, 짧게, 그러니까 짧게 나오죠. 그러면 이런 형태가 벌어지는 형태가 나와요. 예, 이렇게 쓰시는 게 좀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주의할 점은 요 간격하고 요 가운데 네모 입구 들어가는 부분 있죠. 요거 빼고 요, 요 부분을 크게 써도 되고, 아, 좀 너무, 너무 작아도 안 돼요. 그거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행서 보겠습니다. 좀 길게 한 걸로 할게요. 연결성 잘 보시고 점이 이렇게 해서, 자, 보통 힘을 줬다가 빼면은 이런 형태가 나와요. 그리고 평범하게 이렇게 할게요. 이것도 똑같이. 근데 거의 비율은 일 대 일이다. 자, 이렇게 와서 돌아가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돌아와요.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내리고 필순이 좀 바뀌어요. 이렇게 쓰시면은 훨씬 더 쉽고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예, 자형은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 일단 일 대 일로 잡는 게 좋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름자 큰 대자예요. 이야, 갑자기 이렇게 오다가 큰 대자가 딱 나오면은 자형 맞추기가 어렵죠. 이것도 이제 쓰는 거 보시고요.
자, 이렇게 썼을 때 중심을 잡아놓는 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비율을 생각해야 돼요. 어, 여기는 획이 많고 이름자 하나가 갑자기 획이 현저하게 줄어든 글씨가, 글자가 왔고, 그리고 또 크기도 크지 않은 글자가 왔어요. 그러니까 글씨로 봤을 때도 어, 이런 거는 그렇다고 해서 같이 똑같이 동등하게 맞춰 쓰는 게 아니고 좀 작게 그냥 쓴다. 자, 가로획을 너무 짧게 긋지 마시고요. 좀 넉넉하게 그은 상태에서, 이건 기본이니까 얘기를 안 하는데 실질적으로 획을 그을 때요, 수평에서 수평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오 도에서 십오 도 그 사이에서 올라가는 거를 기준으로 기본으로 삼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평으로 걷는 거는 안 된다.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이 올라간 부분 있죠? 이게 좀 길게 나오는 게 좋아요. 유리해요. 그럼 중심이 우리가 어딘지 아니까 여기서 시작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 길이를 더 너무 길게 뽑을 수도 있지만 이거에 준해서 나오는 거예요. 너무 여기까지 오게 되면은 글씨가 엉-, 멍성해져요. 그리고 요, 여기 파임, 요 삐침 요 기준 있죠? 요 각도, 여기 각도, 이걸 기준으로 파임을 하는데 여기 끝에까지만 이, 이 정도 와서 옆으로 싹 빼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러면은 뭐 무난하게 큰 대자 쓰는데 지장이 없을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행서로 왔을 때 이런 자들도 좀 답답하죠. 그러니까 너무 크게 써도 쓰는 것도 그렇고 너무 작게 쓰는 것도 그렇고. 자, 여기서 봤을 때는 좀 연결성 있게 쓰시는데 이렇게 해서 힘을 싹 빼면서 올라가요. 이렇게 오고 여기서는 이렇게 사실 이렇게 타고 들어가요. 근데 여기서 그냥 딱 이렇게 한 달 끄는 다음에 느낌만 이렇게 와서 파임 말고 그냥 이렇게 쓰셔도 돼요. 이 상태에서 파임을 하셔도 되고 연결성 있게 해서 파임 대형으로 이런 획을 만드셔도 된다. 음, 좀 어느 정도 그 공부가 되신 분들은 좀 편하게 하실 거고, 만약에 처음 이런 거를 하신다 그러면은 조금 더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될 겁니다. 제가 설정해 드리고 설명해 드린 대로 영상을 보시면서 백 번, 영상 보면서 백 번이에요. 어, 그래서 좀 심도 있게 이 설정을 다 외워가면서 연습을 하시면은 완전히 내 몸에 익어서 어디 가서든지 이름 석자는 반드시 쓸 수 있을 겁니다. 네, 많이 연습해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